이번 시간에는 플라나리아란 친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친구 아시는 분 있나요? 저도 옛날 어릴 때 기억은 초등학교 때 자연인가요? 그 과목에서 이 플라나리아를 처음 접해본 것 같습니다. 자, 요런 친구죠. 저도 실제로는 보지 못했는데 오늘 드디어 봤습니다. 자, 이 친구가 무엇이냐면은 바로 이렇게 자르면은 그 숫자만큼 개체수가 나와서 재생이 된다고 합니다. 자, 요런 친구예요. 여러분 들어보셨죠? 플라나리아. 이 친구는 자, 플라나리아과에 속하는 편형, 편형 동물을 통틀어서 일컫는 말이래요. 민물에 사는데 깨끗한 강이나 개울에서 생활하며 강가 호수의 바닥, 새우, 수생식물이나 돌 위를 기어다닌대요. 플라나리아는 작은 동물이나 죽은 동물을 먹는데요. 자, 몸 길이는 영 점 삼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이고 섬모로 덮여있고 근육을 수축하면서 잘 움직인대요. 이 친구는 요게 입이래요. 요 입. 입의 인두를 거쳐 가지가 갈라진 소화관이 있고 항문이 없이 소화되지 않은 먹이는 입을 통해서 다시 먹었다가 다시 나온대요. <laughs> 두 개의 눈에 빛의 강도와 방향을 감지를 이렇게 한다고 하고요. 머리는 삼각형 모양이고 머리 양쪽에 짧은 더듬이가 있대요. 더듬이는 잘 보이지 않는데 아무튼 플라나리아는 재생의, 재생의 명수로 돼 있죠. 이렇게 자르면은, 자르면은 다시 한 마리가 또 나와요. 잘린 데에서는 꼬리가 되고 잘린 데에서는 머리가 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분화하면서 복원이 된다고 합니다. 이 친구는 암수동체로 이렇게 뭐냐 자식을 생식을 번식할 수 있고 또는 서로 짝짓기를 해가지고 낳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. 자, 얘가 왜 재생하는 비밀은 자, 그 몸을 이루는 거의 모든 세포 하나하나가 어느 위치에 어느 세포와 장기를 어떤 크기로 배치하는지 모두 기억하고 있기 때문이에요. 이렇게 어떤 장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세포가 생물학에서는 만능 줄기세포라고 한대요. 자, 요런 친구로 이렇게 세포가 이루어져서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<laughs> 자, 그래서 재생을 생각보다 잘한 친구가 이런 식으로 있대요. 제브라라는 물고기 꼬리를 하고 양서리의 아올로틀 이런 친구도 재생할 수 있대요. 물곰! 어, 곰이야 이게?
이상해.
그러니까 저도 이거 들어본 것 같아요. 저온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도에서도 견딜 수 있다고 해요.
자, 이거 저도 처음 봤고, 별별 레아제비류, 해삼도, 오, 내장은, 어, 내장을 재생을 한대요. 불가사리도 팔 하나 끊고 도망가죠. 자, 히드라라는 친구도 이렇게 살아, 살 수가 있대요. 자, 아무튼 자, 저희 집에 그래서 이 친구를 가져왔답니다. 자, 플라나리아 어디인지 찾아볼까요? 이제지 어디 있을까?
저기 있다.
저기 있어요? 아, 이 친구 여기 있답니다. 짜잔!
물을 손에 넣으면 안 된대.
꿈틀대죠? 물을 손에 넣으면?
응, 오염돼서.
아, 손을 넣지 말래야죠.
그리고 얘는 꽤 예민하대.
아, 예민한 친구라고 합니다.
깨끗한 물에서 산대. 죽는, 죽는 이유가 그거 물이 더러워져서 거의 다 그렇게 죽는.
깨끗한. 음, 그렇죠. 저희가 이렇게 한 마리 이렇게 가져왔는데 이 친구가 야행성이래요. 야행성이라서 밤에 이렇게 자주 화-, 활발하게 움직인다고 하고요. 자, 이 친구가, 야, 저 진짜 세모나고 눈 보이시죠? 눈 조그만하게 눈 이런 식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
더듬이.
음, 집에서 키울 때는, 어, 달 계란 흰자를 주라고
흰자 아니? 그 삶은 노른자.
삶은 거? 어, 삶은 노른자.
그리고 키우는 어항에 넣으면 안 돼.
아, 또 넣으면 안 된대요. 그럼 오염되니까.
오염돼.
그럼 어떻게 줘야 돼?
다른 물에 삼다수를 넣고 먹는 물 이거 조금을 이렇게 거기 물에 넣고 거기에 계란을 풀고 얘를 풀어줘서 냠냠냠 먹고 다 먹으면 여기에 다시 넣어줘.
어, 어, 음, 어, 다시 넣어주고, 아, 그 먹는 곳이랑 이렇게 구분을 하라는 소리네요. 자, 알겠습니다. 밥은 며칠에 한 번씩 주래요?
음, 많이 굶어도 되는데 이 모르게
음, 알겠습니다.
너무 자주 주지.
음, 자주 주지 말라고 하네요. 야, 아무튼 저렇게 뭔가 뱀장어가 여기 이게 이 돌 사이를 얘가 가는 거 보니까 뭔가 뱀장어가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은데, 여기 카메라로 보니까
응.
열심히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 상황이네요. <laughs> 잠깐 잠깐 쉬기도 하고 자신의 가는 길을 찾고 있습니다.
땅 파는 것 같아.
음, 이 친구가 물의 오염이 최대한 안 되게 저희가 한번 열심히 한번 키워보도록 할게요. 우리 플라나리아 건강하게 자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 건강 운동하고 잘 지내보자.
아니야.